그리고 이 표를 받은 자 외에는 누구든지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현은 성경 요한계시록 13장 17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경에서 가장 두렵고 가장 잘못 해석되는 주제 중 하나의 출발점입니다. 그런데 정확히 무엇입니까? 짐승의 표, 칩이 아닐까? 비밀 코드요? 미래의 기술? 아니면 이 브랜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되고 더 깊고 더 현재적인 브랜드일까요? 짐승의 표 이야기 에이포칼립스에서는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성경의 시작 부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큰 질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진정한 왕은 누구인가? 요한계시록 13장에는 신비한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하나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그리고 또 다른 땅에서 일어나는 것. 그들은 일종의 거짓 삼위일체를 형성합니다. 어린 양을 모방하지만 그의 성품을 부인하는 권력 체계입니다. 첫 번째 짐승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 제국들, 바빌론, 로마, 그리고 권력, 통제, 폭력을 우상화하는 모든 구조. 두 번째 짐승은 다음과 같이 행동합니다. 속이는 선지자, 전자에 대한 숭배를 장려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의 표를 받게 하는 것은 바로 이 둘째 짐승입니다. 그런데 이 언어는 상징적이다. 요한계시록 자체는 이미지로 가득 찬 책이다. 의미가 담긴 꿈처럼 눈에 보이는 세계 뒤에 무엇이 있는지 드러낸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필수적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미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손과 이마의 흔적. 묵시록이 일어나기 오래 전입니다. 거기에 신명기 6, 6, 8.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표를 삼으며 네 미간에 표를 삼으라. 이것은 상징적으로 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생각, 이마과 행동, 손을 인도하게 하십시오. 즉 브랜드는 충성도의 표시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린 양에 대한 순종과 사랑으로 특징 지워지는 것처럼 짐승을 따르는 사람들은 정의, 진실, 연민을 거부하는 시스템에 대한 충성심으로 표시됩니다. 그러므로 짐승의 표를 받은 것은 단순히 외부 기술이 아니다. 그것은 내면의 영적 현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성격을 부정하는 체제와 동맹을 맺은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의 책에서는 창세기, 가인은 동생을 죽이고 하나님의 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표시는 처벌이 아닙니다. 보호입니다. 에스겔서 9장 후반부에 보면 의인은 이마의 표를 받음 재판에서 면제됩니다. 즉 성경 전체에 걸쳐 브랜드는 소속감을 나타내는 정신적 표시이다. 묵시록은 이 모든 것을 훌륭하게 다루었습니다.
짐승의 표는 미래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일어나는 선택입니다. 누군가가 진실보다 힘을, 연민보다 통제를, 빛보다 거짓말을 숭배할 때마다 말입니다. 지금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세요. 여기에서 우리는 항상 성경 이야기에 기초한 말씀의 가장 깊은 층을 함께 드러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짐승의 표는 숫자와 직결된다. 666. 그리고 여기서 조언은 훌륭한 일을 해냅니다. 그는 말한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 보아라. 그리스어와 히브리어에서는 문자도 숫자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자들은 다음과 같이 지적합니다. 네로 카이사르라는 이름, 히브리어에서는 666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의 요점은 단순히 로마 황제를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네로의 시스템, 폭군적이고 오만하며 박해적인 이 계속 반복됩니다. 성경에서 7이라는 숫자는 완전성, 그렇다면 숫자 6은 반복되는 불완전함, 666은 휴먼 실패가 최대치까지 올라간 수치입니다. 진정한 왕에 대한 지속적인 반란의 상징입니다. 이 브랜드를 소유한 사람은 누구나 이 시스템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폭력, 지배, 우상 숭배, 거짓말. 그러나 계시록에서는 또 다른 브랜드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어린 양의 인장, 메시아를 따르는 사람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불린다, 승자, 억지로는 아니고, 하지만 끝까지 충성을 다함. 짐승의 표는 기술에 숨겨진 비밀 코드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약 당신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마음을 드러내는 상징입니다. 두 영역 사이에서 매일 선택됩니다. 짐승의 나라 혹은 어린 양의 나라. 그리고 이러한 대조는 성경 전체에 걸쳐 흐르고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두 그루의 나무로 에포칼립스까지 두 가지 운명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요. 다만 가장 강력한 표는 짐승의 표가 아닐 뿐입니다. 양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미 그분의 영으로 우리에게 표를 주셨습니다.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통제가 아니라 자유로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감동을 주고 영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느낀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나는 기도와 영적인 지원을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로 여러분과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된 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짐승의 표에 대한 당신의 견해는 무엇입니까?
여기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기고 이 많은 이야기와 오해를 받는 주제를 이해해야 하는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이와 같은 더 많은 동영상으로 계속해서 자신을 교화하려면 아래 재생 목록을 클릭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